오늘은 이더리움 클래식의 최근 주요 이슈들과 앞으로 어떤 방향성이 펼쳐질 수 있을지 중장기 전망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최근 이더리움 클래식이 다시 시장의 주목을 받기 시작한 배경부터 짚어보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변화는 채굴 생태계의 재부각입니다. 이더리움이 이천이십이 년 머지 이후 지분 증명, 즉 Proof of Stake로 전환하면서 기존 작업 증명 기반의 채굴 방식은 이더리움 클래식으로 상당 부분 이전됐습니다. 예, 물론 이천이십이에서 이천이십삼 년 당시엔 해시 레이트가 급격하게 증가했지만 이후 비트 엘티씨 등 채굴 코인으로 분산되며 잠시 주춤한 흐름이었죠. 하지만 최근 다시금 작업증명 Proof of Work 기반의 블록체인이 시장 내 안정성과 신뢰성 측면에서 재조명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은 이 부문에서 거의 유일하게 살아남은 public 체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어, 이더리움의 철저한 Proof of Stake 전환과 상대적 중앙화 우려 속에서 Proof of Work의 탈중앙성과 네트워크 탄탄함을 원하는 투자자층이 이티씨에 관심을 가지는 상황입니다. 특히 북미 중심의 지피유 기반 채굴 인프라가 여전히 아이티씨를 주요 대상 코인으로 삼고 있고, 최근엔 일부 채굴풀에서 ETC 집중 지원 프로그램을 다시 가동하고 있다는 점도 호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채굴 해시가 안정적으로 유지된다는 건 곧 네트워크 안정성과 보안성이 보장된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장기 투자자들에게 신뢰를 주는 요소 중 하나죠. 이와 함께 최근 발표된 이더리움 클래식 개발팀의 로드맵도 주목할 만합니다. 예, ETC 코어 팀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로드맵을 통해 네트워크 안정성 강화를 위한 경량화 업데이트와 노드 효율성 최적화를 목표로 한 신규 하드포크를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하드포크명은 아직 정식 발표되지는 않았지만 코드명 팔라디움으로 일컬어지며 testnet 상에서 일부 모듈 테스트가 진행되고 있죠. 이 업데이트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transaction 처리 효율 개선, 또 하나는 smart contract 호환성 확대입니다. 그동안 이티씨는 smart contract 실행 환경에서 다소 한계가 있었고, 이는 다양한 디앱 개발자들에게 외면받는 이유 중 하나였죠. 그런데 이번 업그레이드를 통해 이더리움 표준과의 호환성 범위를 확장하고 실행 속도와 수수료 최적화에 초점을 맞춘다는 점에서 실사용 확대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디앱 프로젝트 몇 곳에서 ITC 체인 도입을 고려하고 있다는 소식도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테스트 단계이며 공식 발표는 없지만 일부 게임 디앱과 탈중앙화 거래소 DEX 프로젝트가 ETC 네트워크 testnet에 올라와 있다는 점은 분명 유의미한 시그널이죠. 특히 저렴한 수수료와 안정적인 네트워크는 라이트한 애플리케이션들에게 매력적인 요소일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더해진 것이 미국 내에서의 규제 framework 변화입니다. 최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가 Proof of Stake 기반의 일부 코인에 대해 증권성 이슈를 제기하면서 Proof of Work 기반의 아이티씨는 상대적으로 자유로운 입장이 되었죠. 실제로 SEC 내부 관계자가 인터뷰에서 이더리움 클래식은 가상화폐 원형에 가까운 구조라고 평가하며 명확한 증권성에서 한 발 벗어난 프로젝트라는 점을 간접적으로 언급한 바 있습니다. 규제 우려가 점점 커지는 지금 상대적으로 명확한 입지를 가진 코인은 분명 투자자 입장에서 안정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흐름은 바로 기관 자금의 유입 가능성입니다.
최근 일부 미국 내 중형 crypto 펀드들이 아이티씨를 장기 보유자산 리스트에 추가했다는 소식이 전해졌고요. 독일, 스위스 등의 유럽 기반 자산운용사들도 ETC 이티피 상품의 취급 범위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다음 단계의 분산형 자산에 대한 기관들의 실험적 접근이라 볼 수 있는데 아이티씨는 이들 중 가장 오래되고 검증된 네트워크라는 점에서 선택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최근 글로벌 이에스지 논의 속에서 채굴 기반 코인들이 다소 불리한 위치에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곤 합니다. 하지만 아이티씨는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을 거치며 이 탄소 중립 채굴 인증을 받은 채굴장과 파트너십을 체결해왔고 미국 몬태나주 소재의 친환경 채굴 인프라와 협력 중입니다. 단순히 채굴을 유지하는 것이 아닌 지속 가능성까지 확보하려는 움직임은 장기 보유자들에게 긍정적인 시그널이 될 수 있죠. 어, 그렇다면 앞으로 이더리움 클래식은 어떤 흐름을 그릴 수 있을까요? 단기적으로는 앞서 기술 분석에서도 언급했듯이 여전히 하락 압력과 매물 부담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중기적으로 보면은 다음 하드포크와 그에 따른 smart contract 기능 확장이 실현될 경우 실사용 확대에 따른 가치 상승이 가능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특히 이티씨가 단순히 이더리움의 구버전이라는 과거의 이미지를 벗고 독자적인 생태계와 정체성을 확보할 수 있다면, 즉 채굴 기반, 안정성, 규제 명확성, smart contract 지원까지 갖춘다면 지금의 가격대는 저점 매집 구간이라는 해석도 충분히 가능하죠. 투자 전략 측면에서는 중장기 관점에서 매물 소화 흐름이 마무리되고 주요 저항 돌파가 나오는 시점부터 분할 매수 전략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리스크 관리가 필수입니다. 특히 거래량 회복 여부, 하드포크 일정의 성공적 진행 여부, 그리고 외부 리스크 요인, 예컨대 에스이씨의 향후 입장 변화나 비트코인 이티에프 관련 변수 등이 향후 ETC 흐름에 직간접적 영향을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강조드릴 부분은 바로 생존력입니다. 아, 이티씨는 수많은 작업증명 기반 체인들이 사라진 지금까지도 생존하고 있으며 매번 위기를 극복해왔습니다. 해시레이트 붕괴, 오십일 퍼센트 공격 논란, 개발자 이탈 등 수많은 이슈 속에서도 꿋꿋하게 버텨왔다는 점이죠. 생존하는 체인이 결국 승자가 되는 시장이라는 점에서 이더리움 클래식의 향후 가능성을 완전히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까지 이더리움 클래식의 최근 이슈들과 향후 전망에 대해 정리해드렸습니다. 요즘 수익률 예전만큼 안 나온다고 느끼시죠? 하루가 다르게 오르던 코인 시장, 요즘은 마치 숨고르기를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 지금이 바로 진짜 기회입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지금 바로 경보라고 문자 주세요. 이 시장의 방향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뉴스나 커뮤니티를 보면은 시장이 어렵다, 하락장이 길다 이런 말 많이 보이시죠? 하지만 데이터를 보면은 이야기가 다릅니다. 비트코인은 올해 초 대비 아직도 칠십 퍼센트 이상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고 기관 자금 유입은 전년 대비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어, 특히 아이티에프 승인 이후 미국과 유럽, 일본의 자금이 블록체인 자산으로 재편되는 흐름이 뚜렷합니다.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닙니다. 기술과 자본이 함께 움직이는 구조적 상승입니다.
여러분, 시장은 언제나 심리로 움직입니다. 두려움이 커질 때가 오히려 최고의 매수 타이밍이죠. 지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지금 시장은 단기 조정처럼 보이지만 중장기적으로는 명확한 상승 구간 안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사이클의 중심이 바뀌었기 때문이죠. 에이아이, 디파이, 알트체인 이 세 가지 키워드가 시장의 새로운 축이 되고 있습니다. 단순한 가격 투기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기술력과 실사용이 수익률을 결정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타이밍을 놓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정보의 격차 때문입니다. 누군가는 글로벌 뉴스와 온체인 데이터를 분석하고 누군가는 단순히 커뮤니티 글 하나로 결정을 내립니다. 결국 이 작은 정보의 차이가 수익률의 큰 격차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존재합니다. 시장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정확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지금 반드시 알아야 할 정보를 전달드립니다. 놓치면 혜택 없습니다. 이건 단순한 문구가 아니라 시장의 현실입니다. 지난 방암기 때 비트코인을 놓쳤던 분들, 메타버스 붐 때 알트코인을 놓쳤던 분들, 그때 다들 같은 말을 했습니다. 그때 조금만 빨랐더라면 어, 지금은 그때보다 더 큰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상승장이 아닙니다. 다음 사이클의 시작점입니다. 지금 바로 경보 문자 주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단 한 통의 문자로 시장의 다음 방향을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은 세 단계로 나뉩니다. 첫 번째, 이미 조정이 끝나고 상승 추세로 전환된 메이저 코인들. 두 번째, 기술력은 충분하지만 아직 세력 매집 단계에 있는 알트코인들. 어, 세 번째, 곧 대형 거래소 상장을 앞둔 신규 프로젝트들. 이 중 어디에 집중해야 할까요? 그 해답, 바로 실시간 데이터 안에 있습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경보라고 문자 주세요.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가장 큰 변수는 글로벌 유동성 재편입니다. 미국 연준의 금리 동결 이후 달러가 안정세에 들어가면서 그 자금이 점차 코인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나스닥 상장 기업들이 자산 일부를 비트코인으로 전환하고 블랙록, 피델리티 같은 대형 자산 운용사들이 디지털 자산 아이티에프를 확대하고 있죠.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그건 이미 두 번째 상승 물결이 시작됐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타이밍이 전부입니다. 너무 늦으면 수익은 줄고 너무 빠르면 리스크가 커집니다. 그래서 실시간 정보가 필요합니다. 저희는 단순한 커뮤니티가 아닙니다. 거래소, 온체인, 뉴스 데이터를 동시에 분석하고 에이아이 시스템으로 시장 변화를 예측합니다. 그래서 지금 사세요가 아니라 지금 사야 하는 이유를 근거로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의 목표가 단순한 존버가 아니라 전략적인 투자라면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기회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어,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미 다음 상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보라고 문자 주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단 한 번의 문자로 시장의 방향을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조용히 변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블록체인의 결합, 실물자산 토큰화, 그리고 각국 정부의 제도화, 이 세 가지가 함께 움직일 때 다음 불장은 조용히 그러나 강하게 시작됩니다. 온체인 데이터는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대규모 전송량 증가, 거래소 내 비트코인 보유량 감소, 디파이 lockup 수량 증가. 이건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시장 심리가 매도로부터 보유 강화로 바뀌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전략이 필요합니다. 단기 차익, 중장기 성장 둘 다 가능하지만 그건 정확한 정보가 있을 때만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누구나 아는 정보로는 수익을 낼 수 없습니다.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건 남들이 모르는 진짜 데이터입니다. 놓치면 혜택 없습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지금 바로 경보 문자 주세요.
투자는 운이 아니라 준비입니다. 정보를 가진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보가 없는 사람은 언제나 불안합니다. 여러분의 수익률이 떨어진다면 그건 시장 탓이 아니라 정보 탓입니다. 지금 바로 준비하세요. 저희가 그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경보 문자 보내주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당신의 투자 우리가 함께하겠습니다.